두 번째 네모를 이어볼게요. 저는 25, 25코를 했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렇게 가로로 내가 붙이고 싶다 하시면 얘를 이렇게 코를 잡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만큼 먼저 코를 잡고 여기서는 코를 주워주면 돼요. 이만큼은 똑같이 여기에다 붙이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는 코를 줍고 여기는 코를 만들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코 잡는 방법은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이쪽 붙이기 위해서 저는 먼저 코 잡기를 하고 그 다음에 코를 주워 볼게요. 25코 마커 걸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또 25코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고리마다 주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3개 남았습니다. 끝에 하나 더 주워서 25개 주었고요. 첫 단은 평단이죠. 이 뒷면이니까 이제는 뒷면, 앞면 이렇게 기준으로 삼고 앞에가 보일 때 줄임단을 해주면 되고요.
두 코, 마커 전 두 코까지 왔죠? 그러면 똑같이 K2 톡 해주시고 마커 넘기고 SSK 겉뜨기 방향으로 slip slip 하고 함께 왼바늘 앞쪽으로 겉뜨기, 그리고 끝까지 겉뜨기 마지막 한 코만 꼬아뜨기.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줄임을 해가지고 네모를 만들어서 또 올게요. 세 번째 거를 이어볼게요. 이쪽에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요. 코를 주워 볼게요. 연결된 부분에서 줄어들어 있는 코를 잘 찾아서 주워주시면 되고요. 끝에 부분에 가서는 코가 많이 작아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벌려서 찾아서 25코씩 주워주시면 돼요. 25개를 줍고 마커를 껴주시고, 그 다음에는 back loop 방법으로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코를 뜨듯이 떠요. 떠서 니트웨이더라고요. 케이블하고 조금 다르죠. 그래서 편한 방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들어서 끼워주고 또 만들어서 끼워주고 이렇게 25개 다 됐죠? 이렇게 코를 다 만들어 줬으면 마찬가지로 평단부터 또 겉뜨기로 쭉 떠주시면 됩니다. 첫 단이 조금 뻑뻑할 것 같아요. 두 코 전까지 와서 줄임을 해주시면 됩니다. 또 마찬가지로 마커를 중심으로 해서 앞뒤로 평단과 줄임단 해주시면서 네모 만들어 주시면 돼요. 세 번째 스퀘어도 다 떠서 가져왔고요. 이번에 이제 네 번째 스퀘어는 이쪽은 이제 먼저 코를 잡고 코를 주었죠. 여기는 코를 줍고 또 코를 잡았죠. 여기는 다 여기서 코를 주우면 돼요. 컬러를 뭐가 어울릴까 <laughs> 대보고 있었어요.
얘는 여기가 어울리는 것 같고 <laughs> 얘는 여기가 좀 어울리는 것 같고 그러네요. 그리고 또 이 컬러도 있고, 얘는 좀 나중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좋아하는 컬러인데 살짝 콩? 시작을 잘못한 건가? <laughs> 아무튼 여기를 해볼게요.
I got these snakes for you, but they're too yummy, Jackie.
자기가 다 먹네. 25개, 25개씩 다 주워주었어요. 여기 코너에서 코 늘린 부분 하는데 여기 한쪽에 하나, 그 다음 옆에 쪽에 하나, 이런 식으로 여기를 좀 가깝게 하나 더 주워줘야 되네요. 그러면 이제 떠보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이런 식으로 연결된 부분은 이렇게 저희가 만들었던 엣지 스티치가 이런 식으로 남아요. 그래서 지금 양 끝에는 실 정리를 제가 아까 해서 깨끗한데, 얘도 이제 여기가 완성이 되면 실 정리를 하고 나면 뒷면도 상당히 깨끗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그 knit stitch로 cast on 한데도 완전히 괜찮죠. 여기 그냥 일반 cast on 한 것처럼 전혀 티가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